3, 4장 17항 은혜의 방편. 하나님께서 우리 육의 생명을 낳으시고 붙드시는 전능하신 일을 행하실 때 방편 없이 하지 아니하시고 방편을 사용하시며, 그분의 무한하신 지혜와 선하심을 따라 이 방편을 통해 그분의 권능을 행하시기로 뜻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앞에서 말한 우리를 중생하게 하시는 초자연적인 역사를 행하실 때도 결코 복음의 사용을 제외하거나 무너뜨리지 않으신다. 지극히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을 중생의 씨와 영혼의 음식으로 세우셨다. 이런 이유로 사도들과 그들을 이은 교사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리고 모든 교만을 낮추기 위해 백성에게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건히 가르쳤다. 그러함에 있어 복음의 거룩한 교훈들을 따라 하나님의 백성을 말씀, 성례, 권징의 시행 아래 두기를 저버리지 않았다. 따라서 오늘날에도 교회에서 가르치는 자나 가르침을 받는 자나 하나님께서 그분의 선하신 기쁘심으로 짝지으시려 하신 것을 나눔으로 하나님을 감히 시험하려 들어서는 안 된다. 권면을 통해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우리 의무를 더욱 기꺼이 행할수록 이 하나님의 은택이 더욱 분명히 우리 안에서 빛을 발하며 그분의 사역이 더욱 곧게 전진하기 때문이다. 방편들과 방편들의 구원하는 열매와 효과로 인하여 모든 영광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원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목사는 오직 주님께서 말씀에 계시한 것만을 전하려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것은 설교자가 사람들의 입맛을 맞추려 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목사들에게 매우 현실적인 유혹입니다. 목사가 어떤 사람들은 어떤 것을 듣기 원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또 다른 것을 듣기 원하는지 알면 설교를 이 특정 부류의 사람들의 입맛에 맞출 유혹이 대단히 큽니다. 의심할 것 없이 많은 사람이 이 위험과 유혹에 굴복합니다. 많은 사람이 교회가 사업과 같다는 생각, 고객은 왕이며 따라서 목사는 고객의 입맛에 맞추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이 결코 이런 일을 하지 않도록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종들은 연약한 그릇이며 주님께서 이런 유혹들에서 하나님의 종들을 지켜주셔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설교 아래에 있다는 것은 매우 엄숙한 상황입니다. 우리는 때로 설교 듣는 것을 일상적인 것처럼 대합니다. 우리는 교회에 와서 자리에 앉아 설교를 듣습니다. 찬송을 부르고 집에 돌아갑니다. 이것들의 중요성을 생각하지 않고 무심히 예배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매우 엄숙한 상황으로 생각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도 역시 예배를 엄숙하게 보아야 합니다. 성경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백성이 경외함으로 모여 주님의 위엄 앞에 떠는 성도들의 엄숙한 모임에 대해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정말 감동했다면 그 감동을 예배 가운데 행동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우리가 찬송하고 기도하고 설교를 듣고 앉아있는 방식에서 그 감동이 보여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태도와 자세가 우리가 예배를 엄숙한 상황이라고 깨닫고 이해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하박국 2장 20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보좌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 죄에 대해 유죄를 선고하시거나 무죄를 선고하십니다. 유죄 아니면 무죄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님을 향한 회개, 겸손, 깨어짐, 통회하는 마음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는 죄사함을 선고하시지만 회개하지 않는 영, 주님께 참되게 부르짖는 것이 없거나 죄를 떠나려 하지 않는 완고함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는 유죄를 선고하십니다. 은혜의 방편을 사용하는 것은 또한 우리가 집에서 성경을 듣고 읽고 묵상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개인 경건의 시간과 가족 경건의 시간이 모두 있어야 합니다. 가족 경건의 시간이 있습니까? 남편이나 아내와 함께 기도합니까? 말씀을 읽고 같이 이야기를 나눕니까? 이것도 은혜의 방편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개인 경건 시간이 있습니까? 성경을 읽고 다른 좋은 책들을 읽습니까? 이런 방편들을 사용하는 데 게으르다면 우리가 복을 많이 받지 못해도 놀랄 일이 아닙니다.
이는 중생의 씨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참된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참된 하나님의 백성도 역시 자신들의 영혼이 먹을 말씀이 필요합니다. 새 생명은 반드시 양분을 받아야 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우리가 말씀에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종종 느슨해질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세상의 정신을 지니고 시대와 감각의 일들에 마음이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는데 부지런하라고 말하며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말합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임금이 되시리로다.